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2번 문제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가슴이죠.
아예 가슴. 네. 이건 뭐죠?
예.
틀리기가 더 어려웠던 문제.
틀리기 어렵죠.
자, 분위기 좋습니다.
네네네.
자, 이번 문제에서 많은 분들이 자, 정답 맞춰주셨고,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로 가볼 텐데요.
네.
상당히 어려워요.
네네. 네.
보셨죠?
네.
박소연 아나가 준비하는 듣기 평가 문제입니다. 듣기 평가 박소연 아나운서.
꿀잼러 여러분, 잼하이! 안녕하세요. 잼하나 박소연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한 번 들으면 빠져나올 수 없는 수능 금지곡을 하나 들려드릴 텐데요. 혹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수험생인 분들은 너무 현혹되지 않게 정신 바짝 차리시고요. 특히 노약자나 심약자분들 마음 편히 들으셔도 좋습니다. 링딩동 링디기딩디기딩딩딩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디기딩딩 링딩동 링딩동 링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디기딩딩딩. 자, 여기서 3번 문제 주세요. 방금 들려드린 이 수능 금지곡에서 링딩동은 몇 회 나왔을까요? 6회, 8회,